오늘의 주제는 2024년 1월 인기 있는 프린터기입니다. 5위 제품입니다. 내장형 잉크통을 적용하여 총 가로 길이 447mm에 세로 373, 높이 158mm인 제품입니다. 인쇄 속도는 분당 흑백 20매의 컬러는 16매며 소비 전력은 10W입니다. 4위 제품입니다. 무게 약 6.3kg에 제품 크기는 가로 445, 세로 330, 높이 164mm인 프린터입니다. 대용량 잉크를 탑재하여 흑백은 최대 6000매, 컬러는 최대 7000매 정도 출력 가능합니다. 3위 제품입니다. 흑백 240매, 컬러는 200매 정도 출력 가능한 잉크젯 복합기입니다. 무게는 3.42kg이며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2위 제품입니다. 분당 흑백 18장, 컬러 4장가량 출력 가능한 레이저 프린터입니다. 카세트를 제외한 제품 크기는 가로 382, 세로 309, 높이 211mm며 무게는 9.95kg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무게 약 3.9kg의 소비 전력 9W인 잉크젯 복합기입니다. 무선 연결이 가능하여 접근성이 좋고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